캡슐호환 커피머신을 찾고 계신가요? 모닝 미니 캡슐 커피머신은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캡슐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다양한 커피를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강력한 21bar 펌프 압력과 가압 추출 방식으로 풍부하고 깊은 맛을 구현하며 90초의 빠른 추출 시간으로 바쁜 아침에도 빠르게 커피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자동 물조절 기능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석회 제거, 세척 알림 등 편리한 유지관리 기능도 갖추고 있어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소비자들은 커피 맛이 뛰어나고 커스텀 가능하며 성능이 좋아서 만족도가 높고 귀여운 디자인과 깔끔한 외관에 반해 재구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1년 무상 AS로 신뢰성을 더하며 가정에서 손쉽게 프리미엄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